오늘은 트리 장식품을 만들 거예요. 먼저 준비물은 이 스티커하고 이 색종이, 풀, 이 보라색 액체 괴물이 필요해요. 그럼 먼저 트리 장식품을 만들기 위해서 색종이가 이렇게 있는데요. 색종이를 만들려면 받침대가 필요해요. 받침대는 이렇게 반 접고 또 네모를 접어줘요. 이렇게 네모를 접었다가 다시 이렇게 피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빨주노초 번호로, 번호대로 색종이를 접어요. 먼저 반을 접은 다음에 또 이렇게 반을 접고, 접을 때는 살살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접어서 자, 여기를 이렇게 붙이면 한 개가 완성돼요. 그러면 아까 전에 준비했던 풀로 여기를 붙여요. 끄트머리는 이 종이가 붙지 않으니까 끄트머리는 풀로 붙이지 말아주세요. 이렇게 한 개를 완성시켰고요. 다른 것도 이렇게 똑같이 만들어 보실게요.
이번엔 노란색을 접어볼게요. 그 다음은 초록색, 자, 그 다음은 파랑색, 자, 그 다음은 남색, 아이고, 풀이 떨어지지 않게 잘 붙여주세요. 마지막으로 보라색.
자, 이렇게 빨주노초 다 접었으면 순서대로 여기에 붙여주세요. 이렇게 줄에 맞춰서 한 개씩 붙여주세요. 자, 또 여기를 이렇게 조금 이렇게 붙이고 여기를 또 이렇게 붙이고 다가 어이구 또 빼졌네. 자, 이 노란색을 붙이고 자, 그 다음에 이 초록색도 그 다음에 파랑색, 그 다음에 이렇게 남색, 자, 이제 이렇게 보라색으로 다 끼워주세요. 이제 준비해놨던 이 스티커로 붙여주세요.
자, 이건 다이아몬드. 또 꽃. 다시 다이아몬드. 다시 꽃. 또 다이아몬드. 자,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다 붙였으면 이제 그 뚜껑을 닫고 아까 전에 준비해놨던 이 액체 괴물을 이 가운데다 넣을 거예요. 저는 아까 전에 이 털로 되어 있는 공 같은 게 없어서 액체 괴물로 하는 건데요. 액체 괴물은 목공풀 같은 것도 필요 없이 그냥 여기에 바로 붙어서 그냥 붙이기만 하시면 돼요. 이렇게 하면, 아이고, 아직 풀이 다 안 말랐나 봐요. 짜잔! 트리 장식품 완성! 이거부터 한 사이즈 큰 사이즈로 만들었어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